오늘은 사무엘상 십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경을 펴시고 사무엘상 십삼 장 십오 절 말씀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육백 명가량이라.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 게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쳤으니 노략꾼들이 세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브라 길을 따라서 수알 땅에 이르렀고 한 대는 벧호론 길로 향하였고 한 대는 광야 쪽으로 스보임 골짜기로 내려가 보이는 지역길로 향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음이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버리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갔었는데 곧 그들이 괭이나 삽이나 쇠스랑이나 도끼나 쇠채찍이 무딜 때에 그리하였으므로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가 나와서 믹마스 어귀에 이르렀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사실 지도가 있어야지 설명하기가 쉬운데 여러분들이 설명을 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사무엘이 길갈에서 떠나서 베냐민 기브아로 갔다 하는데 함께한 백성이 육백 명이라 그랬어요. 아, 제사를 집전하고 사울이 행할 바를 가르치기 위해서 사무엘은 길갈에 왔어요. 근데 사울이 이미 자기가 제사를 드려버렸잖아요. 이 참 낭패인 거죠. 그러니까 블레셋의 침략에 대해서 해야 할 일을 말해주지도 못한 상태로 그냥 바로 길갈을 떠나서 기브아로 올라가게 된 거예요. 여기 나오는 기브아, 베냐민 기브아라고 표기되죠. 사울의 고향 기브아를 말하는 거예요. 당시 이스라엘의 정치적 수도라고 말할 수 있죠.
사무엘은 그때 그곳으로 갑니다. 그 이유는 백성을 격려하기 위함도 있고 또 블레셋과의 전투에 대한 조언을 하고 또한 자신의 신변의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아마 그곳으로 갔을 거예요. 특별히 이 세 번째 목적은 블레셋의 군대 중 벧호론 길로 향한 한 대가 그 지경에 있는 사무엘의 고향 라마를 위협하였을 것이라는 십팔 절의 추측 말씀을 통해서 확인될 수 있다는 거죠. 이 모습은 사실 백성의 동요를 막기 위한 사울의 인본주의적 발상에 의한 제사가 그 목적을 이루는데 실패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뭘 보고 알 수 있습니까? 처음에 사울과 함께한 자들이 이천 명이었는데 그 중에 남은 사람이 육백 명만 남았다는 것이죠. 이러한 사실에서도 사울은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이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깨달아야 했던 거예요. 즉 기드온이 삼백 명의 군대로 대규모의 미디안 군대와 싸워 이기지 않았습니까? 숫자는 사실 상관없는 거거든요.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면 육백 명이 아니라 육십 명으로도 승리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졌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베냐민 게바라는 곳, 여기서는 믹, 믹마스와 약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이죠. 베냐민 게바는 원래 블레셋의 수비대가 주비, 주둔하던 그런 곳이었어요. 요나단의 군대에서 정복되었던 곳이죠. 근데 여기서 사울이 언급된 것을 볼 때 사울이 아마도 자신의 군대를 길갈로부터 이동시켜서 게바에 주둔하고 있던 요나단의 부대와 합쳤을 것으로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곳 게바라는 곳은 블레셋의 진이 있는 믹마스와는 그곳으로 통해 있는 협곡길로 약 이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에 있던 곳이에요. 바로 이 같은 지리적인 특성을 이용해서 사울과 요나단의 부대가 블레셋의 대군과 대치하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여러분 머리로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십칠 절에 나오는 노략꾼이라는 말은 원래 불법을 자행하고 타인의 물건을 약탈하고 훼손시키는 자들을 말하는 것이죠. 여기서는 적진에 돌격해서 대오를 흐트러 놓는 역할을 하는 선발대겠죠.
아주 강한 군대겠죠. 그래서 여기 삼 대로 블레셋 사람의 진에서 나와서 하는 말은 블레셋이 많은 수의 병력을 이용하여 세 갈래로 나눴겠죠. 세 군데로 해가. 그래서 협공작전을 펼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짐작할 수 있어요. 이게 자체가 이스라엘 군대는 수가 적잖아요. 그것과 너무 비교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블레셋 군대가 지금 북쪽과 서쪽과 동쪽으로 진격해서 이스라엘이 순간에 초토화시키려는 그런 작전을 쓰고 있는 것이죠. 오브라라는 곳은 베델 북지파의 기업을 말하는 거예요. 후대에는 에브라임 지파의 성읍으로 취급이 됐는데 한때 가나안 족속에게 빼앗겼던 것을 에브라임 지파가 되찾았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수알이라는 곳은 지금도 그 정확한 위치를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그 당시를 생각해 보면 오브라에서 그다지 멀지 않은 곳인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많은 군사들이 집결할 수 있는 비교적 넓은 지대였을 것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추측하고 있고 아마도 사울이 부친의 암나귀를 찾기 위해 헤매던 지역 중에 하나인 사알림이라는 곳과 동일한 지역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결국 그때 블레셋의 제일 부대는 자신들의 진영이 있는 믹마스에서 북쪽으로 진격했다 하는 것을 이런 군대 이동 상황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십팔 절에 나오는 벳호론길이라는 데서 벳호론은 동굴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이곳은 예루살렘 북방 십팔 킬로미터 정도의 지점이고 믹마스 서쪽 십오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한 성읍입니다. 두 개의 성읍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위 벳호론과 아래 벳호론으로 불렸던 여호수아서 십 장을 보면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 곳이라고 기록에 남아있어요. 한 대는 광야를 향한 이런 표현이죠. 블레셋의 제삼 부대죠. 믹마스에서 남쪽으로 향했는데 이때 이들이 향한 여기 광야는 예루살렘 동쪽에 위치한 유대 광야의 북부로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스보임 골짜기는 믹마스 남동쪽에 베냐민 지경 내에 있던 골짜기로 보여집니다. 얘기를 가만히 천천히 들으시면서 지도를 여러분들이 한번 에, 그려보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합니다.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때 이스라엘 온 땅에 침공이 없어졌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습니다.
흥미로운 기록이 남아있죠. 철기 문명에 대해서 얘기한 거예요. 이 철기 문명은 비씨 이천 년경 히타이트족에 의해서 크게 발전되었다고 역사의 기록이 남아있어요. 이 철을 재련해서 가공하는 기술이 팔레스틴에 전래된 것은 비씨 천이백 년경이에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다윗 시대 전까지 철을 다루는 기술이 크게 뒤져 있었어요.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이 이유는 팔레스틴에서 철광석의 산출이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당시 블레셋 족속이 이스라엘을 압제하는 동안 철기 산업을 철저히 통제하였기 때문으로 봅니다. 이는 고대 승전국이 패전국에게 흔히 행했던 그런 군사적인 조처예요. 정략적인 조처라고 할 수 있죠. 즉 패전국의 반란을 막기 위해서 무기를 소유하지 못하도록 조처한 거예요. 이 차 대전 후에 일본이나 이런 이 연합국가들에게 공격용 무기를 만들지 못하도록 한 것과 같은 이치겠죠. 그래서 이런 패전국의 반란을 막기 위해서 무기를 소유하지 못하도록 조처한 것이에요. 아마도 이 당시 이스라엘 철공들이 블레셋의 포로로 잡혀갔을 것이라고 추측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예, 한국의 역사를 봐도 임진왜란 때 많은 뭐 도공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일본으로 끌려갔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 전쟁이라는 것이 다 이런 아픔과 또 그런 감춰진 역사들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온 이스라엘 사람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버리려면 블레셋 사람에게 내려갔겠다. 당시 이스라엘에 철공이 없었어요. 그러므로 블레셋까지 가서 거기 있는 대장간을 이용했을 것이라는 거예요. 이 현실이 참 너무 불쌍해 보이죠. 군사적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이스라엘이 블레셋에 예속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도끼나 뭐 삽이나 이걸 날갈기 위해서도 자기 나라에서 이걸 그, 그걸 할 장소가 아무데도 없었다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안타까운 모습이죠. 그래서 그 결과 이십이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느니라. 전쟁하는데 칼이 없어요. 이 표현은 이스라엘이 군사적인 측면으로는 도저히 블레셋을 상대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이 사울이 왜 전쟁을 일으켰을까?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죠. 그래서 무기가 없으니까 농기구로 무장을 한 거예요. 우리 역사를 보면 이런 게 많잖아요.
임진왜란 같은 때 모든 백성이 다 농기구를 갖고 나와서 싸움에 참여하는. 근데 당시 블레셋은 병거와 마병으로 무장하고 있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보기에는 이 전쟁은 이미 승패 결정난 것이나 다름이 없어요. 그러나 놀랍게도 다음 장에서 우리가 보면은 놀랍게도 이스라엘이 이깁니다. 전쟁은 무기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거라. 그걸 확실하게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이 전설 같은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죠. 여기 나오는 블레셋 사람의 부대는 본대겠죠. 앞서 파견된 세 개의 대 말고 또 다른 군대. 군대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이스라엘과의 전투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기 위해서 전진 배치를 한 것이죠. 그 이스라엘이 보고 더욱더 두려움에 떨게 됐을 거예요. 전쟁 영화 같은 것 보면 이런 상황이 나오지 않습니까? 군사적으로 엄청나게 숫자가 차이가 나는 그런 장면에서 여러 측면에서 공격을 하고 또 점점 앞으로 전진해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우리가 오늘 본 본문은 여기까지. 오늘 본문을 이렇게 쭉 보면서 마치 지도를 보는 것 같죠. 큰 교훈은 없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하지만 사실 감춰진 교훈이 큽니다. 즉 본문은 지금 처한 이스라엘의 현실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는 또 상황만으로는 그들은 블레셋을 도저히 이길 수 없어요. 여기서 문제는 그들이 지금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인식하고 의지하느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들의 목숨이 달려있는 문제예요. 여러분, 우리도 살면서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겁에 질려본 적이 있죠. 지금 미국에 우리가 사니까 전쟁의 위험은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지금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지금 여러 차례 얘기합니다만 그 사람은 지금 이런 상황들이에요. 군사적으로도 상대도 안 되는 상황에서 폭탄을 위에서 쏟아져 내려오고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그런 거예요. 이런, 이런 어마어마한 상황에서, 무시무시한 상황에서 그 상황을 모면할 수만 있다면 무엇이든지 할 것 같은 그런 마음도 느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이 마음을 누가 주냐? 사단이 주는 거예요. 성도의 믿음을 흔들기 위해서 이와 같은 순간을 만드는 것이죠. 사탄은 사람이나 물질이나 환경 같은 것 때문에 성도가 겁에 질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기를 원하기 때문이죠. 자꾸 어려운 상황을 만들어서 두려움에 빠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그 순간을 모면하면 어떻게든 살 것 같은 마음을 주고 유혹하죠. 그러나 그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지켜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요 생명으로 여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지켜주시고 전능하신 그분의 팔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순종하기를 원하세요. 그때야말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따라가는 진정한 순종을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약함을 자랑했던 바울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자신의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지고 그리스도의 능력을 누릴 수 있다 그랬어요. 내가 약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 오시고 하나님의 강함으로 나를 일으켜 세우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스스로 할 수 있다고 여기는 것만큼 교만한 것은 없습니다. 이 전쟁은 사울의 교만으로 시작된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가능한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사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가 맞습니다. 항상 우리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따라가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할 수 없다고 포기하는 자가 아니라 할 수 없으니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을 보고 우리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사실을 한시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진정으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안다면 내 능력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분의 붙드심을 의지하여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역사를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칼과 창이 없어도 하나님이 계시면 전쟁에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시작하여 온전히 하루를 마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스라엘은 전쟁에 이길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성경에 보여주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을 직시하게 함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많은 어려움 가운데 삽니다. 매일매일이 고난과 시험일 때도 있습니다. 대적에게 조롱당하고 멸시당하고 위협당하면서 참 가슴이 아프고 상처받는 인생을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상처를 꿰매 주시고 아픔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전쟁에서 이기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지켜나가게 하여 주시고 최후의 승리자가 하나님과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비가 오는 날씨 가운데 우리 성도들 상하지 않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하는 일마다 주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도록 오로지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